다음은
아!
아,
하시.
롱거,
yeah.
씬롱.
뭔가
Yeah.
롱띠.
Oh,
상남자.
blue eyes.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씬롱이 역시 늑대 같은
슝슝 슝. 음.
아, 멋있어.
늑대 같은 매력.
음.
그 약간 여기 약간 쇄골
향, 어,
갈까?
가, 가려야 되지 않아 쇄골?
다음에 테이프로 붙이자.
아, 쇄골 좀 가려.
쇄골? 쇄골 가려! 쇄골 가려!
어, 체인이 걸렸어, 쇄골에.
아, 그렇네.
아, 오.
맞네.
아,
아, 어.
어,
쇄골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체인.
어, 리오 형 멘트 좋다.
<laughs>
아, 근데 씬롱이가 약간 그게 있어. 남자가 봐도 멋있는
어.
어.
그런 느낌이 있어.
그리고 약간 사진에서 향수 냄새가 나죠.
Thank you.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지금 아주 아주 멋있는 향수 냄새가 나요.
음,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네.
진한.
Wow.
진한 향수 냄새.
음.
어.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나는 씬롱이가 너무 귀여운 게 진짜 사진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하다가 평소에 어 감사합니다. 약간 이게 이게 너무
아,
좋아요.
반전이야.
매력 포인트죠.
어, 이게 너무 매력이야.
아니 매, 매, 맞아. 너무 착해서.
어, 좋습니다. 다, 다음 사진.
넥스트. 요.
야.
와.
와.
와우.
저, 저 이거 너무 좋은데요?
그래?
이거 무슨 생각하면서 찍었어?
아무 생각도 없는 것 같아.
진짜 아무 생각 없어?
아, 이거는
너 누구야? 이런 느낌인데?
Who are you?
그냥 뭘 생각하면서 찍었더라. 어, 에이, 약간 그런 느낌?
뭐 바이.
근데 이것도 되게 만화에서 나올 것 같은 캐릭터야.
어, 맞아.
음.
분위기가.
Thank you, bro.
음.
<laughs>
전 이런 약간 청순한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씬롱이 정면도 잘 받는다.
그니까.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좋아, 그냥. 와.
Thank you.
사실 그냥 좋아.
그냥 좋아.
음.
그리고 이 약간 푼 이, 이 단추 디테일.
그치, 그치.
음.
아,
살짝, 살짝, 어, 이런 느낌.
네. 어.
이거 또,
이게 너무 좋다.
또, 또 붙일까?
또, 또 가려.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이런 거, 이거.
오케이, 이런 것 아무것도 필요 없는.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좋아요. 그럼 다음 사진.
다음.
네.
오, 야.
오!
와, 이거 화보인데?
야, 이거는
멋있는데?
네, 화보.
어, 이거 더.
이게 제일 좀
어.
아, 애들 자꾸 목을, 목 쪽을 확대해.
<laughs> 점점 흘러내리는데 옷이.
아유, 이거 제가 찍으면서 항상 이렇게 당겼는데 계속 내 밑으로
그러니까 옷이 점점 이렇게 점점 나오는데?
아,
가요.
내려가서.
아, 이거.
옷이 눈치가 있다.
<laughs>
근데,
그런 느낌.
알아서, 알아서 해.
똑똑한 친구야.
근데 이렇게 다양한 포즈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포즈 멋있다.
포즈는 그냥 그때 우리 왼쪽에 조명 있잖아요. 그냥
음.
네.
좀
아, 밝아서 약간
눈부셔가지고.
아.
어. 그래서 아, 아 이렇게 하고 카메라 보실게요.
살짝 가렸어요.
느낌, 느낌.
이런 느낌.
잘 가렸어.
음, 멋있어.
예뻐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좋아. 오!
야,
아,
오!
와,
오!
광고.
오,
오!
안, 안신 왔어 지금?
와.
오!
어우, 야, 눈이 파란색이야?
오,
네, 렌즈.
씬롱아,
오, 예뻐요.
와, 잘 어울린다.
오.
어, 파란색 눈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오.
향수 광고 하게 되면 알려줘.
근데 진짜 여기는 요 포즈에서 딱 향수 하나 들고 있으면 딱 그거네.
어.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어,
아, 아, 씬롱 지금 버전 보여준다.
어. 어.
하나, 둘, 셋.
어, 예, 예, 예.
셋.
이거 알아요?
이거 알아?
이거 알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 중국에서 어,
아니 그, 아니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야드. 어, 폴판다.
오케이.
유명한,
뭔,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포즈.
나 몰라.
그냥 포즈.
아, 네.
유명한 게 있나 봐요.
요즘 유행하는 포즈.
음. 좋습니다. 아주 잘 나왔어요.
와, 진짜 잘 나왔다. 어, 진짜 잘 나왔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리오 어떻게 할까, 우리?
예?
어?
뭐라고요?
우리 어떻게 할까?
뭐, 아, 뭐 일단은 <laughs> 오늘 라이브를 켠 김에 본인이
아.
예.
생각하는 본인의 베스트 컷 한 장이랑 멤버들 서로 생각하는 베스트 컷 한 장을 뽑아볼까요?
아.
아.
Next.
자, 씬롱이.
셀롱이.
싱롱.
Yes.
자, 씬롱이는 자, 어떤 거?
셀롱.
크레이지.
저는 첫 번째.
첫 번째.
아, 첫 번째. 아.
인정.
인정.
이건 그냥 미쳤죠, 이건.
인정. 늑대.
이유는? 이유.
아, 이유? 제가 그냥 옆모습 더 자신감 있어요.
<laughs>
음.
아.
아니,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정면이든 어디든 다 잘 나옵니다.
Yes.
맞아, 맞아.
씬롱이 그 턱선이 진짜 매력적이어가지고
네.
맞아, 맞아.
음.
약간 그거를 자기도 잘 아는 것 같아.
음, 알아야지.
아!
어, 괜찮아,
<laughs>
어, 왜 피해, 피나, 피나는 거 아니야?
괜찮아? 피나는 거 아니야?
어, 저 후, 후시딘 좀 주셔야 돼요, 혹시.
어.
아, 예.
밴드도.
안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괜찮아?
Who is next?
Me.
Let's go.
辛苦大家了，谢谢大家看我们的直播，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롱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Thank you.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단체 단체.
단, 단체?
단체로 마지막.
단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쵸. 예.
오.
오.
단체로.
와와와. 좀 더 보여, 좀 더
단체.
자, 여러분, 안녕!
보여줘. 안녕.
안녕.